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바로 바로 하는 거야. 10번에다가 채 갖다 놓고. 첫 번째 홀 티샷 합니다. 안개가 너무 많이 껴 있어요. 저기 불빛 보고 쳐야 됩니다. Nice! 오, 잘 갔어. 한 30m 어프로치. 아, 좌탄. Nice! 괜찮아, 괜찮아. 보기 펫.
좀 달라, 느낌이.
허허. 안개가 껴서 아직까지는 불빛을 보고 쳐야 됩니다. 저 계속 가고 있어. 아직 익숙치 않아 가지고 카트가 저 멀리 가버렸어요. 와, 저 해봐, 해. 아우.
Good shot.
세 번째 샷. Nice! Nice! 살짝 왼쪽. 거리는 좋았는데 방향이 좀 안개가 껴서 안 보여가지고. Nice! 아, nice in.
파5 3번 홀. 중간에 water hazard 있고요. Good shot이지만 너무 오른쪽으로 가네.
Nice! 오, 잘 맞았어. 네 번째 홀입니다. 세 번째 홀까지 정신이 없었어요. 자꾸 오탄 나는데. Nice! Nice! 오케이. 5번 홀입니다. 그림 멋있죠? 멋있죠? Nice! Nice! 잘 쳤다.
됐어, 됐어. 많이 갔어. Nice! 뱀샷. Nice! Nice, nice. 짧아. 8m 붙여. Nice! Nice! 아우. Nice, 오케이.
야, 이런 것도 해내는구만. 아까비.
Nice! 잘 맞았다. 어? 저 한 150 갔겠는데? Nice!
왜 소리가 이렇게 땅그랑. Good shot. 똑바로 갔어.
잘 맞다. 한 개 멀리 끼어 있고. Nice! 좋다.
Good. Nice.
Nice! 갔네.
아, 올라갔네.
어.
Nice.
Nice in! Nice par!
1번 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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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좋고. Nice! Nice! 오케이.
이런 거 붙인다니까. Nice.
Nice in.
안 들어갈 뻔했다.
Nice! 좋다. 오!
Good shot.
Nice!
Nice. 크, 숨었다, 숨어. Nice. 아, 아깝습니다.
흘러내리면 땡땡이네.
잘 맞았다, 정말. 기똥차네. Nice. Nice. 지금 그림상으로는, 네 발상으로는 그린 완전히 오른쪽으로 치고 있어.
뭔데?
나봐, 너, 나와서 봐봐, 여기서. 봐봐. 그 다음에 볼에다가 나란하게 놔봐봐.
진짜 그렇다.
볼에다가 나란하게 놔봐.
우와.
그러니까 발도 그런데, 볼에다 놔봐봐.
발이 저거 두 개네. 발이기 때문에. 그러면 볼을 밟려면?
그렇게, 그 정도 놔야 돼. 발을 그렇게 서야 되는 거야.
좀 비슷한 느낌인데?
살짝 차이겠지만. Nice.
세다, 세, 세.
됐어, 됐어. 훌륭해. Nice. Nice. 이야. 잘 쳤다.
됐어. Good shot. Nice. In.
Nice. Nice. Nice.
커피 멋지 않네.
이야, 퍼팅 안 하려고 했는데.
멋지 않네.
됐어, 됐어, 됐어. 살았을 것 같아.
아, 약간 치는 게 이상해.
어?
약간 오른쪽으로 쳤어.
Nice.
안 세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좋아.
안 세네.
좋아.
안 보여, 나는.
알았어. 그렇지. Nice. 기똥차네. Second shot. Nice! 쭉 밀어주는 거야, 밀어줘. Nice!
했지만 짧다, 나는. Nice.
Nice! 핀발! 오! Nice!
저렇게 왼쪽으로 나버리면 몰라, 있어. 네.
응, 거기 뭐가 있나 봐. 약하기도 하고 뭐가 있어.
처음이었는데.
나이스. 오.
발로 차는 게 더 좋았어. Nice in! 파, nice!